스토리텔이 들려드립니다. 스카이텔러 에피소드 4 가을철 별자리. 글 스토리텔, 낭독 신범식. 프롤로그. 북반구에서 가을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곡식과 과일이 무르익었던 더운 여름이 가고 춥고 긴 겨울이 오기 전에 찾아온 풍성한 수확의 계절이니까요. 고대 그리스의 농부라면 탐스러운 포도로는 포도주를 만들고 올리브를 따며 부풀어 오르는 가슴 깊이 만족감을 느끼겠죠. 그런데 바빠서 하늘을 보는 시간이 없을까봐 배려하는 걸까요? 가을 밤하늘에는 상대적으로 아주 밝은 별의 개수가 적어 오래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별자리를 찾아내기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도 별자리에 관한 이야기들만은 그 어느 계절 못지않게 풍성합니다. 가을철 별자리의 대부분에는 그리스의 영웅 페르세우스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따라다니는데요. 그의 적들과 가족들이 하늘에 가득하죠. 다양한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